치료시 슈퍼 흡 안정.
내가 모두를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6308식 바람 유닛 초확산 상태.
총 공격을 시작하지!
끌었네, 끌었어!
흡착력 테스트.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흑!
내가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불타올라라!
안전거리 확보.
불타올라라! 제우유호!
잡았다냐?
흩날려라. 헛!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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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헉! 헉!
바람이 불고 있어!
반성하라고, 주정!
실례할게. 흑! 핫! 무상의 바람 복제. 흡착력 테스트.
총 공격을 시작하지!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허점을 놓치지 마.
안전거리 확보. 아야! 치료시 슈퍼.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불타올라라! 열어!
침치거라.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핫! 호! 핫! 호! 흑! 핫!
즉시 성급!
피어나 특제! 날 만만하게 보.
와우!
흩날려라. 캬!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핫! 실례할게. 흑!
63080.
뜨끈뜨끈하지.
안전거리.
불타올라라.
흡착력 테스트.
총 공격을 시작하지.
끌었네, 끌었어. 사부의 창수를
무상의 바람 복제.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자,
불타올라라.
뜨끈.
와우, 나 빠르지? 도망갈 생각 마. 고화신비.
금방 갈. 날 만만하게.
발밑을 조심해. 바람이 불고 있어.
조확산 상.
네가
간다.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안경이 부서지겠어요. 안전거리 확보. 630.
헛! 말이 안 통하면 패버.
무상의 바람 복제.
연기.
제우유호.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도망갈 생각 마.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침치거라. 흡착력 테스트 6308.
누룽지야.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도망칠 수 없을걸?
안전거리 확. 야!
바람이 불고 있어.
잡았다냐?
도망칠 수 없어.
즉시 성급.
치료식 슈퍼바람 모듈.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내가 못.
허점을 놓치지 마.
63080.
누룽지야, 사람 살려! 예!
흑?
후! 예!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뜨끈뜨.
위대한 진리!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흡착력 테스트.
도망갈 생각 마.
날 만만하게 보지.
이 검을 알아보겠.
튀어라 특제!
흩날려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실례할게.
제우유호. 여기야.
캬. 엽. 헛, 헛. 벚꽃 눈보라.
잡았다냐?
엽. 캬. 흑, 흑.
바람이 불고 있어. 와우. 내가 못.
공수 변비!
춤추거라.
여기야.
술 타령한 대가야.
도망갈 생각 마. 이깟 상처 따위
실례할게. 헛. 헛.
함께 놀자. 자,
공수 변비!
흩날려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바람이 불고 있어. 여기야.
캬. 캬.
공수 변비! 튀어라 특!
발밑을 조심해. 총 공격을 시작하지. 도망갈 생각 마.
실례할게. 도망칠 수 없어. 하? 흑.
아차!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조확산 상태 안전거리 확보. 흑.
나와라 오지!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가씨의 뜻대로. 허점을 놓치지 마.
무상의 바람 복제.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구수병치.
탄재의 이름으로.
암야의 환상.
이게 하늘의 이치다.
광란의 기세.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춤추거라. 헛!
함께 놀자. 자, 바람이 불고 있어. 입가 상처 따위.
카미사토류 멸망의
술 타령한 대가야.
실례할게.
발밑을 조심해.
헉!
여기야. 도망갈 생각 마. 총 공격을 시작.
도망칠 수 없어. 헉!
티어나 특제.
춤추거라. 헉! 헉! 실례할게.
돈벌 기회가 굴러왔어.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아녀반석.
나와라 우주.
조확산 상태.
아녀반석. 하늘의 이치가 충분하다.
안전거리 확보. 흡착력.
아가씨의 뜻대로.
치료식 슈퍼바람 모듈.
또 시작이시고.
아녀반석. 이게 하늘의 이치다.
회심의 한 발. 간다.
공수 겸비.
흩날려라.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공수편비.
실례할게.
흑, 기업,
헛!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와우!
벚꽃 눈보라. 흩날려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피어나 특제.
실례할게. 헛!
간제의 이름.
광란의 기세.
하늘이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내가 모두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난 연기
난공불락.
불타올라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사부의 창수를 감사.
총 공격을 시작!
허점을 놓치지 마.
바람이 불고 있어!
잡았다냐? 반성하라고.
즉시 성급!
도망칠 수 없어.
여기야!
흑! 흑! 헛! 흑! 흩날려라.
와우!
날 만만하게 보지 마. 튀어라 특제.
도망갈 생각 마.
이 검을 알아보겠.
벚꽃 눈보라.
여기야.
제우유호.
캬, 헛, 흑, 흑, 호! 침치거라.
아녀반석.
끌었네, 끌었어.
이깟 상처 따위.
야! 야! 허점을 놓치지 마.
아녀반석.
누룽지야. 예.
자,
차! 후!
내가 모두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구수병충.
끌었네, 끌었.
총 공격을
아녀반석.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얍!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
바람이 불고 있어.
잡았다냐? 술 타령한 대가야.
흩날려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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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치거라.
즉시 성급.
흑! 흑!
기업.
와우.
잡았다냐?
흩날려라.
네 소리가 들려. 도망갈 생각 마.
튀어라 특제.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침치거라.
무례한 자여, 물러나라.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긴
흩날려라.
발밑을 조심해.
헛!
무례한 자여, 물러.
끌었네, 끌었어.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내가
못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뜨끈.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끌었네, 끌었어.
총 공격을 시작!
사부의 창수를 감상한.
허점을 놓치지 마.
잡았다냐?
차! 제우 유호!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술 타령한 대가야.
흩날려라. 도망칠 수 없어.
여기야.
실례할게.
도망갈 생각 마. 함께 놀자. 예, 즉시 성급!
피오라 특제. 날 만만하게 보.
흩날려라. 흑! 흑! 호! 흑! 흑! 협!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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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미사토류 멸망의
여기야.
실례할게.
날 따라와.
술 타령한 대가야.
바람이 불고 있어. 제우 유호!
흩날려라. 흑! 호! 흑! 흑! 도망칠 수 없어.
와우!
흑! 호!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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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